음, 강의를 들어보고 나서 약간 제 생각에는 여드름이나 색소 침착, 손 고객 상대로 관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전반적으로 다 체계적이고, 음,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어서 얼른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빨리 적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손님들한테. 네. 어, 제가 이제 싱가포르에서 오픈할 예정이잖아요. 근데 대체로 싱가포르 사람들이 여름이라고 기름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피부가 제가 보기에는 건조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크림 종류로 <laughs> 접목시켜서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음. 제가 아직 사용 전에 교육을 들어서 아직 헷갈리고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 아마 두세 번은 더 듣고 싶을 만큼 좋은 강의였고 제품도 더 좋은 방향으로 더 발전하는 시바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